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소개되는 제품에 대한 정보와 링크는 본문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입 시엔 꼭 스토어 쿠폰, 판매자 쿠폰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하세요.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상품, 도대체 이 가격에 구입할 사람이 있을까 싶으시겠지만요. 실제 구매자들이 있는 제품입니다. 이 가격이면 굳이 미니 PC를 구입할 이유가 있을까 하시겠지만요. 크기는 작을수록 비싸지는 것이 디지털 장치들의 특징이잖아요. 미니 PC 브랜드인 채터리에서 출시한 탱크 미니 PC 제품입니다. 인텔 i7 12700H와 RTX 3070 16기가 메모리 상품과 함께요. 인텔 i9 12900H, RTX 3080 16기가 메모리 상품 선택 가능합니다. 옵션 통해 16기가 메모리와 1테라 SSD부터 64기가 메모리와 2테라 SSD 선택 가능합니다. 기존 미니 PC에 비해선 살짝 커진 본체이지만요. CPU와 그래픽카드의 퍼포먼스는 데스크탑 수준의 제품이기 때문인데요. 고사양의 미니 PC를 사용하고 싶지만 크기는 작으면 좋겠다는 분에게 추천합니다. 두 번째 상품, 바이크용 무선 카플레이 모니터 있는 거 알고 계시죠? 해당 제품은 IPX7 등급의 방수 등급을 갖추고 있는 제품으로서요. 6.3인치 디스플레이를 채용했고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합니다. 여기에 TPMS 기능도 함께 제공을 하는데요. 전용 리모컨과 함께 두 개의 TPMS 센서를 제공합니다. 카플레이 모니터를 통해 티맵 이용뿐만 아니라요. 함께 제공되는 TPMS 센서를 바이크 앞뒤 바퀴에 장착하세요. 실시간 타이어 공기압 체크도 가능하며 디스플레이 통해 확인도 가능합니다. 또한 전용 리모컨을 통해 기능을 잠그는 락 버튼을 비롯해 블루투스 전화받기, OK 버튼, 앞뒤 버튼을 제공해 좀 더 유연한 활용 가능합니다. 바이크 전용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제품으로서요. 강력한 IPX7 등급의 방수와 TPMS 기능까지 갖춘 추천 상품입니다. 세 번째 상품, 작은 사이즈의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11.6인치 제품으로 터치미 지원에 1366에 768 해상도 갖추고 있습니다. 메인 디스플레이보단 보조 디스플레이용으로 활용성 좋고요. 메신저나 음악 앱 플레이어 또는 영상용으로 사용해보세요. 또한 차량 티맵과 같은 내비게이션으로도 활용할 수 있겠네요. 밝기는 220 칸델라로 낮은 편이지만 11.6인치라는 걸 고려했을 땐요. 기존 휴대용 모니터와는 사용 용도가 좀 더 다른 제품입니다. 물론 콘솔, PC, 노트북 등 다양한 듀얼 모니터 활용 가능하지만요. 특정 플레이어 전용 제품으로 활용한다면 이 또한 가격이 모든 걸 용서해줍니다. 꼭 스펙 좋고 큰 제품이 아닌 작고 저렴한 제품에서도 그에 맞는 활용도 고려하시어 구매하신다면 꽤나 괜찮은 보조 디스플레이 역할 보여줍니다. 일부러 작은 사이즈의 디스플레이를 찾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디스플레이별 독립적인 프로그램 띄워놓고 사용하기 좋은 가성비 제품입니다. 네 번째 상품, 지난 큰 행사 때마다 한 번씩 소개해드렸던 제품이죠. 4V 전동 드라이버 끝판왕 제품인 웍스 WX242 제품입니다.
행사만큼 때 괜찮은 금액 유지하고 있어 구매 괜찮은 제품입니다. 4V 미니 전동 드라이버 중 성능 가장 좋기로 알려진 제품입니다. 전작에 비해 개선된 부분이 실사용에 있어 꽤나 체감될 만큼의 변화 가지고 왔고요. 4V로서 가정에서 활용하기 딱 좋은 모든 환경에 대응합니다. 굳이 12V 큰 전동 드릴 꺼내지 말고 이 제품만으로 써보세요. 심지어 미세분해 작업이 필요한 노트북, 휴대폰에서도 사용 가능한데요. 다양한 비트 제공함은 물론이고 7단 토크로 미세 작업에도 탁월합니다. 현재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으로 만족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비슷한 소형 전동 드라이버 여러 개 가지고 있긴 한데요. 편의성이나 파워, 다양한 비트 제공해서 확실히 활용도 좋습니다. 이거 하나만 있으면 가정에서 드릴용으로도 충분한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 상품, 4개나 구입해서 현재 사용 중인 제품인데요. 이 제품을 찾는 이유는 저렴한 가격에 잠금 스위치가 있어서인데요. 간혹 샤워헤드가 아닌 다른 수전으로 물을 보내야 해서요. 샤워헤드 스위치가 필요한 제품을 찾던 중 구입을 한 제품입니다. 플라스틱 소재의 필터 장착 가능한 제품이고요. 총 3가지 분사 모드 지원의 환경에 따라 샤워 모드 바꿔 사용하세요. 또한 독특한 점은 다른 샤워헤드와 달리 마사지 브러쉬가 달려있는데요. 샤워하면서 부드럽게 두피를 마사지할 수 있어 생각보다 좋습니다. 머리 헹굴 때 직접 샤워헤드를 두피를 마사지하거나 두드릴 수 있어서요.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해 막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옵션에 따라 국내 배송 유무 달라지니 구입에 참고하세요. 여섯 번째 상품, 휴대용 소형 접이식 옷건조기 제품입니다. 국내 구매자들 후기 많은 상품으로 국내에서 10만원 정도에 판매된다 하네요. 알리에서 저렴한 가격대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옷을 직접 걸어 건조해주는 방식의 제품으로 신발 건조도 할 수 있습니다. 독특한 디자인과 기능성을 갖춘 제품으로 쉽게 옷을 말려보세요. 건조가 필요한 옷을 접이식 건조기에 걸쳐놓으면 끝! 따뜻한 열기와 UV 센서를 통해 박테리아도 잡아줍니다. 사실 이런 제품은 사용 환경에 따라 만족도가 크게 달라지는데요. 굳이 건조기가 있다면 사용할 필요는 없는 제품이지만요. 한 벌씩 급하게 옷을 말릴 용도로는 충분히 괜찮은 제품입니다. 전기 소모되는 것을 걱정했을 때 말이죠. 또한 출장 자주 다니는 분들이라면 항상 쾌적한 옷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겠네요. 일곱 번째 상품, 부족한 HDMI 포트를 확장해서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2in1 또는 1in2 형태로 모두 사용할 수 있는 HDMI 스위치입니다. 간혹 TV에 장착된 HDMI 포트가 부족해서 추가 연결이 어려울 때요. 베이스어스 HDMI 스위치 사용해보세요. 부족한 하나의 HDMI 단자에 스위치를 연결하고 스위치에 두 개의 장치를 연결합니다. 스위치 본체에 위치한 스위치를 눌러 연결된 HDMI 장치가 선택됩니다. 반대로 두 개의 장치를 하나의 모니터에 연결해서도 사용 가능한데요. 사용할 때마다 스위치에 위치한 버튼을 눌러 자유롭게 화면 전환을 제공합니다. 최대 4K 60Hz 주사율 지원하고 있어 활용성 괜찮습니다. 현재 쓰고 있는 65인치 TV의 경우 3개의 HDMI를 지원하는데요.
한 개는 HDMI ARC 전용으로 사운드바 연결을 해둔 상태이고요. IPTV와 구글 크롬캐스트 4K를 연결해 두었기에 닌텐도 스위치 연결이 어렵더군요. 그래서 구글 크롬캐스트 4K와 닌텐도 스위치를 HDMI 스위치를 통해 사용 중입니다. 여덟 번째 상품, 야외에서 자유롭게 애플워치를 충전해보세요. 마그네틱을 통한 무선 충전 방식은 거의 동일하고요. 배터리 용량도 대부분 2000mAh 용량도 흡사한 제품들이 다양합니다. 선택지가 넓은 만큼 여러 비교해보시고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스마트워치 배터리 효율이 아직까진 좋지 못하기 때문에요. 야외에서 많이 사용한다면 반나절만 해도 배터리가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시로 충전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곤 합니다. 애플워치 전용 충전기로 쉬운 무선 충전을 지원합니다. USB-C 단자를 통해 급할 때 스마트폰 충전도 가능하겠네요. 애플워치 시리즈는 1.5에서 2시간 정도면 완충 가능하고요. 애플워치 울트라는 2.5에서 3시간 정도 완충 가능합니다. 배터리 잔량 LCD를 통해 남아있는 용량 확인 가능합니다. 클립고리 형태로 가방이나 열쇠고리에 걸고 사용하기 좋고요. 크기도 작아 휴대성이 좋아가지고 다니기 좋은 형태 제품입니다. 아홉 번째 상품, 노트북으로만 업무를 보고 작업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군요. 작은 화면에서 뿌려주는 정보가 작아 불편함을 호소하는데요. 대부분 이런 분들이 이런 형태의 휴대용 모니터를 많이 이용합니다. 360도 플립 지원하는 듀얼 15.6인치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작업 공간을 3배로 늘려주는 형태로 좀 더 편하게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IPS 디스플레이 FHD 해상도 72% NTSC, USB-C 연결 지원합니다. 노트북 확장 모니터뿐만 아니라 다양한 콘솔 게임도 모두 활용할 수 있고요. 위아래 형태와 좌우 형태 등 여러 화면 비율 사용이 장점이겠네요. 300칸델라 밝기와 60Hz 재생률을 보여주고 있어 평이한 수준입니다. 일반적으로 듀얼 휴대용 모니터 사용은 작업 공간이 많이 필요로 하는 환경에 좋습니다. 독립된 프로그램을 각 화면에 띄워놓고 작업하기 편합니다. 일부러 구분된 화면에 전용 프로그램 띄워 사용하는 분들 많습니다. 스토어 쿠폰 적용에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 가능한 상품입니다. 10번째 상품, 현재 알리에서 $55에 판매되고 있는 보조 배터리인데요. 큐텐에서 44,000원대에 저렴하게 등장을 해서 소개해드려요. 큐텐의 경우 환율 변동에 따라 가격 변동이 상당히 심한 곳입니다. 구입 시점에 가격이 달라질 수 있으니 구입에 참고하세요. 베이스어스 HD 보조 배터리와 흡사한 디자인을 갖춘 제품입니다. 전반적인 무게, 사이즈가 작아지고 가격은 훨씬 더 저렴하고요. 최대 PD 출력도 130W로 베이스어스 블레이드 제품에 비해 좋아졌네요. 다만 포트 토탈 출력 130W이며 USB-C 단일 최대 PD 100W는 동일합니다. 동시 세대 출력 가능하며 디스플레이 통해 배터리 잔량, 볼트, 와트, in-out 정도 제공합니다. 브랜드 자체는 알려진 브랜드 제조 상품이 아니긴 합니다. 대부분 알리 제품들도 ODM 형태로 중국 공장에서 제조된 제품에 자사 브랜드 로고만 달고 출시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그래도 브랜드 없는 제품이 찝찝하다면 구입을 하지 않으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11번째 상품, AMD 라이젠 7 8845HS CPU 탑재한 미니 PC입니다. 최대 65W TDP까지 지원하는 모델로 고사양의 gaming 미니 PC입니다. 내장된 780M 그래픽카드는 GTX 1650 Ti와 동급의 성능 보여주고요. 6800H CPU 대비 5에서 10% 정도의 성능 향상된 모델 탑재되어 있네요. 메모리와 SSD 논옵션부터 32기가 메모리와 2테라 SSD 모델 선택 가능합니다. 고가 제품을 큐텐에서 소개해드리는 이유는요, 알리와 달리 관부세 포함해 국내 카드 무이자 결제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금전적으로 알리에서 구매하기 불편한 제품은 큐텐 구입이 좀 더 유리하겠네요. 내장 그래픽카드의 성능만으로 웬만한 성능 커버되기 때문에요. gaming뿐만 아니라 creative한 작업 환경에도 탁월합니다. 작은 본체로서 높은 퍼포먼스 찾는 분들껜 딱 원하는 상품입니다. USB-C, DP, HDMI, dual 2.5G 기가이더넷까지 확장성까지 좋은 제품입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